열심히 합시다. 아트록스니까 무빙을 살짝 살짝씩 잘 쳐줘야겠죠?
도망갈 길이 막혀버렸네. 날 막겠다고? 너 용기는 가상하네.
Good. 아, 이게 맞?
골치 아픈 게 많지만 시간은 충분하니까.
까비.
난 하루 종일도 싸울 수 있어.
윽. 아이고 세상에. Oh my god. 으악, 씨에스 다 타요. 으악. 씨에스 슬퍼요.
난 이런 상황이 좋은데 적들은 그렇지 않겠지.
으흑. 아, 이게 맞?
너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흠. 아, 또 눈 왔어. 아,
난 혼자 다녀. 그 편은 모두
비에고님! 아, 노플. 포션 하나 빨고 서서히 킬각을 보는 게. 아, 저만 있었으면 들어갔는데 까비요. 그래도 아, 아트록스가 한 번 더 대주면 들어갈만 하죠. 어, 이제 안 들어갈만함.
차가운 강철과 같은 피부. 이건
Good. 어, 이걸 왜 사, 이씨.
심판대 앞에서 겉모습은
안돼. 오, 잘 밀었다. Good. 괜히 저런 거 들어가서 아트 한번 쫄리게 만들면 괜히 킬각 더 안 나올 수 있어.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
노플. 으, 아! Good. 이러면 라인 프리즈 하면 되겠죠?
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.
제와도 안 사니까 누누한테 저래킹 두 번 당한다고요? 그건 뭐 아쉬운 거죠. 누누가 두 번 올 줄 어떻게 알았겠어 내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뭐 아트도 딸만하지 않을까요?
마도가 아니라면 금조가
Good. <laughs> 되게 잘 당해준다 얘네들. <laughs>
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강력해. 강력해. 이거는 top에 전령을 풀었기 때문에 무조건 이곽을 해야 돼. Good. 어우씨, 뭔 딜이야 이거. 못 잡나요? 아, good. 아, 텔 진짜 좋았다 이거. 텔 위치가 너무 좋았다. 다음 턴에 서린 받는 게 베스트긴 한데. 아니 진짜 리얼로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 레알로?
지금 가만히
이건 레알이었네요. Top에 다 있네. 또 봤어요. 그브트패 맞죠?
난 용감한 좋은
뭔 딜이야 이거. 나 왜 이렇게 딜쌤? <laughs>
적을 처치했.
뭐야 이 미친 드리프트는. 으악, 원딜 힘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.
나이스. 아, 까비. 와, 레오나. 아, 고연포가 나오면 저런 게 된다니까. 나이스, 가자 가자. 나이스. 좋아.
심판대 앞에서 균열이 무슨 소용이야?
어우, good. 아이고, 드디어 이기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